영차, 영차, 아이쿠. 안녕 친구들, 나 사랑이야. 기억하지? 아, 내가 오늘 되게 무거운 걸 갖고 왔어. 너희들도 국어사전 다 준비했니? 선생님이 오늘부터 국어사전에서 낱말 찾는 방법을 알아, 알려주신다고 하셨거든. 국어사전이 꼭 있어야지 우리 배울 수 있겠지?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낱말 찾으러 가는 방법 알아보러 가자. 안녕. 자, 여러분들 사랑이가 어, 국어사전을 갖다 주고 갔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에 국어사전의 겉과 안쪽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봤었죠. 어, 여러분들 안쪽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어, 기역부터 히읗까지 자음 순서대로 돼 있다고 했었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렇게 낱말의 뜻으로 설명이 부족한 경우에는 가끔 그림이나 사진도 들어있는 사전도 있을 수 있다 그랬어요. 보면 선생님 같은 경우도 어, 만약에 글씨, 어, 낱말의 뜻을 설명할 때 잘 모르겠으면 뭐 그림이 가끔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어, 그림이 아까 있었는데. 어, 여기 있네요. 아, 선생님 사전 같은 경우는 동물 모양. 여기 뭐 두더지, 두꺼비, 두루미. 아, 여기 요건 알게. 두레박. 두레박 아세요? 어, 두레박은 이면에 이렇게 써 있어요. 줄을 길게 매어 우물물을 길어 올리는데 쓰는 기구. 이렇게 돼 있는데 옆에 그림이 있어. 그럼 설명을 보고 아, 이게 뭘까? 이렇게 하는데 그림을 보니까 아, 이거 옛날에 우물에서 이렇게 팍 올린 거. 여러분들 햇님 달님 이야기 뭐 이런 것처럼 자, 그 옛날 이야기에서 나오는 그런 도구죠. 자, 이렇게 그림이 적당히 있으면 우리가 알아보기가 쉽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본격적으로 찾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교과서는 백구십이 쪽입니다. 자, 교과서 백구십이 쪽. 자, 국어사전을 활용해서 낱말의 뜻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우리도 계속 얘기했지만 국어사전 어떨 때 필요하다 그랬어요? 책을 읽다가 어, 무슨 설명서를 보다가 그치, 모르는 낱말이 나올 때. 근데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 없어. 때로는 물어봤는데 그 사람도 몰라. 이럴 땐 뭐가 필요한 거예요? 이럴 때 국어사전이 필요해요. 그리고 어, 정확해 조금 더 어, 알긴 아는데 설명으로 하기 조금 애매한 낱말들이 있어요. 그럴 때 정확한 의미를 여러분들이 알고 싶을 때는 국어사전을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알겠죠? 자, 백구십이 쪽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어떻게 찾는지 알아봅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음, 이 친구들이 이렇게 국어사전을 펼치고 있네요. 자, 국어사전에서 어떻게 찾느냐. 여러분들은 모르는 낱말 요즘에 어떻게 찾아요?
국어사전을 이용해서 찾는 친구들이 어, 이미 있나요? 어, 하는 방법도 우리 지금 배우긴 하지만 요즘에는 인터넷이나 이런 그 전자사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껍지 않고 거기에는 검색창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아까 두레박처럼 두레박 이렇게 써서 딱 검색을 하면 그 낱말에 대한 게 바로 나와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는 종이사전이고 그런 인터넷이나 아니면 전자사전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근데 같은 점은 어, 낱말의 뜻이 차례대로 표현, 뭐 살, 아, 차례대로 이제 실렸다는 건 비슷한데요. 또 낱말의 뜻이 어, 똑같다는 거. 그 다음에 근데 찾는 방법이 좀 다르죠. 음, 그리고 국어사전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규칙이 있기 때문에 여기 순서대로 이제 우리 오늘 공부하려고 하는 규칙대로 이게 찾아야 되는데 인터넷이나 전자사전 같은 경우는 그 낱말만 거기다 쓰면 바로 나와요. 편리한 건 있어요. 대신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종이사전을 내 손을 통해서 하나하나 찾는 과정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여자친구가 궁금해하고 있죠? 국어사전에는 낱말이 어떻게 실려 있을까? 자, 그러면 이 두 친구가 궁금해하는 요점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낱말을 찾으려면 또 낱말은 그러면 어떻게 실려 있을까? 어, 여러분들이 남자친구의 말에다가 여자친구의 말을 붙이면 돼요. 남자친구의 말처럼 낱말이 어떻게 실려 있는지 그 차례를 알면 그 차례를 활용해서 낱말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겠죠. 자, 여기 드디어 <laughs> 박사님 나오셨네요. 국어사전에는 낱말을 이루는 글자가 차례대로 나와요. 차례대로 낱말이 나와요. 낱말을 이루는 글자 차례대로 낱말이 나와요. 그래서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찾으려면 낱말을 싣는 차례를 알아야 해요. 자, 여러분들이 낱말을 싣는 차례, 요거 여러분들이 이미 이건 알아요. 국어사전에서 자음이 기역부터 히읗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나와 있다는 건 아는데요. 기역이 이만큼이야. 기역 진짜 많죠. 선생님 사전만 해도 기역이 이만큼이에요. 음, 이만큼인데 이만큼 안에는 또 낱말들이 어떤 순서대로 되어 있는지를 우리 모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 안에서 돼 있는 것부터 처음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 자음자가 기역부터 히읗까지 순서대로 돼 있다는 거 알고 있죠? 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우리 요거 한번 직접 찾아볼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화면, 여러분들 선생님 수업 영상 보면서 앞에 국어사전을 함께 놓고 함께 하셔야 돼요. 자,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싣는 차례. 국어사전에는 첫 번째 글자의 첫 자음자, 자음자가 같은 낱말끼리 모아놓았습니다. 이러면 만약에 기역으로 시작해서 기역자가 들어있는 것끼리 모아놓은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아까 기역을 했었는데 어, 기역으로 시작하니까 여기 보니까 가, 가가, 호호, 가감승제, 가건물, 뭐 가격, 가게, 가공, 뭐 가공하다, 뭐 가교 이런 식으로 해서 기역으로 되는 것들이 순서대로 돼 있어요. 자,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음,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 자, 여기는 가방, 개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는 또 뭘 볼까요? 한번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좀 기역 중에서 한번 아무거나 찾아볼까요? 자, 선생님은 기역 중에서 음, 요거 한번 써볼래요. 음, 갑자기. 자, 뭐 갑자기 이런 말도 기역으로 시작하죠. 갑자기. 선생님 갑자기지만 <laughs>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어, 찾은 기역으로 시작하는 낱말이면 어떤 거든지 상관없어요. 자, 기역으로 되는 거를 쭉 뒤로 가보면 기역이 진짜 많아요. 여기 계시다, 계수나무, 고맙다, 뭐 곡마단, 곡식. 뒤에 보시면 어 조금 기역이랑 달라진 게 나와요. 선생님은 한참 뒤에서 여기쯤에 나오네. 자, 기역 다음에 깊이 뭐 이렇게 깊이 돼 있는데, 자, 여기부터는 선생님이 다른 낱말이 나와요. 볼래요? 깊이는 기역으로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까까머리. 까까머리는 뭐야? 기역이 아니라 어, 쌍기역이죠. 여기서 쌍기역이 나오는 거예요. 쌍기역. 그쵸? 자, 여기 선생님이 깍기역, 어, 쌍기역 중에서 뭐 깍꿍, 여긴 꽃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선생님도 굉장히 남, 단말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그쵸? 쌍기역으로 된 것 중에 선생님이 또 뭐 다른 걸 찾아볼까요? 어, 선생님 이제 마지막 쪽에 있는 거. 끓다. 선생님이 요거 한번 써볼게요. 끓다. 이것도 쌍기역으로 시작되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나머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쭉 니은부터 이렇게 쭉 보면서 여기다가 그 자음으로 시작되는 낱말을 하나씩만 더 추가해서 넣어보세요. 네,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는 한번 조금 뒤에 있는 거 볼까요? 비읍을 한번 볼까요? 비읍. 선생님이랑 기역이랑 쌍기역 했으니까 비읍을 한번 볼게요. 자, 옆에 있는 데서 비읍 시작하는 부분을 찾아가면 좀 쉽겠죠? 자, 비읍이 선생님은 여기부터 시작이 돼요. 자, 비읍으로 시작되는 거 바다의 비읍, 병풍의 비읍 이렇게 돼 있죠. 선생님도 쭉 가다가 어, 쓰고 싶은 거 한번 써볼까요? 뭐 비읍, 어, 선생님이 있다. 벌판, 뭐 벌판 이런 것도 비읍으로 시작하죠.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비읍으로 시작하는 거 많네요. 뭐 부끄럽다, 불공정, 뭐 비롯하다, 뭐 이렇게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선생님이 너무 많이 넘어갔다. 자, 그 다음에 비읍, 빈, 뭐 빈혈, 뭐 이렇게 나오다가 여기쯤에 비읍에서 다른 게 나오는 게 있어요. 선생님은 여기쯤이네. 빛바래다라는 낱말이 나와서 빛이라는 말이 비읍으로 시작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 다음에 쌍비읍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비읍이 있다 쌍비읍이 났죠. 음. 요 두 개는 순서예요. 비읍에다가 비읍이 두 개 있으니까 순서가 그 다음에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빵, 뺄셈 이런 것들이 나오죠. 선생님도 쭉 하다가 여기 하나 더 써볼까요? 선생님 뿌리. 음. 뿌리. 자, 뿌리 이렇게 쌍비읍으로 되는 걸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쭉 이어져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기역부터 히읗까지 중에 선생님이 몇 개만 예를 들어서 한번 찾아봤는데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수업 영상이 끝나고 여러분들이 나머지 니은 뭐 이렇게 안 했던 부분 있죠? 안 했던 부분을 지금 가지고 있는 국어사전을 가지고 그 자음으로 시작되는 낱말들을 하나씩만 더 추가해서 넣어주시기 바래요. 자, 요게 날개책이거든요. 날개책을 쫙 펼치면 우리가 여기 구십삼 쪽에서 백구십삼 쪽에서 낱말을 싣는 차례를 한번 예를 들어 찾아봤던 것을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자, 우리 한글의 글자는요, 짜임이 어떻게 돼 있느냐? 어, 첫 자음자와 모음자, 그 다음에 받침자음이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거 볼까요? 친구라는 어, 낱말을 국어사전에서 찾으려면 선생님이 한번 옆에다가 조금 큼직하게 한번 써볼게요. 자, 친구라는 낱말을 찾으려고요. 친구, 요 낱말을 찾으려면 맨 처음에 첫 번째 글자를 먼저 찾아보는 거예요. 첫 번째, 이게 일 번. 자, 이게 이 번이에요. 자, 첫 번째 글자부터 찾아보는 건데 첫 번째 글자도 어때요? 치읓하고 이하고 니은이 합쳐진 거잖아요. 그럼 이 중에서 요게 첫 자음자예요. 요게 모음자, 요게 받침. 그럼 셋 중에서 누구를 먼저 기준으로 해야 될까? 얘를 먼저 기준돼요. 얘 일 번. 그치? 얘가 두 번째. 치읓이 다 똑같아. 그럼 요 두 번째 모음자를 찾고요. 어, 치까지 똑같아. 여러분들 치킨이랑 친구랑 <laughs> 어, 치자는 똑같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그 다음이 바로 받침을 보는 거예요. 받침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어떤 게 먼저일까요? 받침이 없는 것. 그치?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찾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도 볼게요. 친까지 똑같아. 친까지 똑같으면 두 번째 나와 있는 요 단어를, 요 글자를 찾으시면 되죠. 구. 자, 구. 이렇게 돼 있으면 기역과 우 중에서 어떤 거? 예. 첫 자음자, 그 다음에 모음자. 이런 순서대로 찾아요.
자, 요 설명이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좀 더 설명이 나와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첫 자음자에서 어, 순서가 있어요. 기역, 쌍기역, 니은, 디귿, 쌍디귿, 리을, 미음, 비읍, 쌍비읍, 시옷, 쌍시옷, 이응, 지읒, 쌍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순서대로 찾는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라하고 소라, 그쵸? 그 다음에 허리띠라는 낱말이 있어요. 자, 소라하고 허리띠라는 낱말이 있을 때, 자, 여러분들이 두 낱말 중에서 누가 먼저, 우리 나중에도 배울 건데 누가 먼저 나오는지 보려면, 자, 뭘 비교하면 돼? 첫 자음자. 얘는 첫 자음자가 뭐예요? 시옷이에요. 그쵸? 얘는 첫 자음자가 뭐예요? 히읗이에요. 자, 시옷과 히읗 누가 먼저 나올까요? 음, 시옷은 여기 있고 히읗은 여기 있어요. 누가 먼저예요? 그렇죠. 얘가 먼저 나와요. 얘가 먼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또 다른 거 할게요. 자, 소라 그대로 쓰고요. 소라, 그 다음에 사과. 자, 지금 요 두, 두 개의 낱말을 보면 어, 첫 자음자 시옷은 똑같아요. 우리 아까 첫 자음자 시옷이 똑같다면 그 다음엔 두 번째 보는 거라 그랬죠. 어, 얘는 오예요. 오. 오를 봐야 돼요. 얘는 아를 봐야 돼요. 자, 오와 아 중에서 누가 먼저일까? 자, 모음자 보시면 되죠. 모음자 중에서 아는 여기에요. 오는 어디 있어요? 오는 여기네요. 오, 그러면 누가 먼저 사전에 나올까? 그렇지. 아가 있는 사과가 먼저 나와요. 그 다음에 한번 이제 더 볼까요? 자, 소라하고 소라는 그대로 쓰고요. 소라. 그 다음에 송이를 써볼게요. 송이. 포도송이 할 때 송이 있죠. 자, 그럼 이 두 개의 낱말들 중에서 누가 먼저 나올까? 어, 찾아보니까 첫 번째 첫 자음자는 시옷 시옷 똑같아요. 그쵸? 시옷 시옷. 두, 번, 두 번째 모음자는 얘도 오고 얘도 오예요. 자, 그럼 다른 건 뭘까요? 다른 건? 어, 얘는 받침이 없어요. 얘는 받침이 없고요. 얘는 받침이 있어요. 그럼 누가 먼저일까? 어, 받침이 없는 게 먼저예요. 그래서 소라가 먼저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았는데 어, 소라 아니면 소풍 이렇게 첫 글자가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두 번째 글자를 찾는 거죠. 두 번째 글자에서 첫 자음자. 얘는 리을로 시작하고 얘는 피읍으로 시작되잖아요. 리을과 피읍 어떤 게 더 앞일까요?
어, 리을은 여기 있고 피읖은 여기 있어요. 그렇죠? 그럼 얘가 앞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헷갈릴 수도 있는데 아, 뒤쪽에는 이제 계속 연습 삼아 계속 나오니까 우리 다음 시간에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낱말을 씹는 차례, 첫 자음자, 모음자, 받침 순서대로 보고 어, 자음자는 기역부터 히읗까지 순서대로 나오고요. 모음자는 아부터 이까지 순서대로 나온다는 거. 또 그 순서, 그 차례대로 찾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자, 아까 백구십삼 쪽에 나와 있는 나머지들 영상이 끝나면 꼭 다 찾아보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어요.